이름부터가 너무 이뻤어요. 귀에 탁 박히잖아요. 우리 같이 달려볼까요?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 캐릭터가 주로 대부분이어서 체력 관리를 해야 되니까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긴 하고요. 집에서는 유산소 운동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런닝머신을 뛰든 사이클을 하든.
진짜 타시는 거죠?
그럼요. 네. 제가 모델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동시에 접속해서 가족들이나 친구들하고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재밌었어요. 아니면은 전문가분들이 알려주시는 클래스에 따라서 초급부터 고급까지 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본인의 취향과 그리고 실력에 맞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즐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? 혼자 하면 지루해요, 사실. 오케이, 오늘은 오십 분 채워야겠다 하면은 페이스메이커가 되니까 끝까지 하게 되더라고요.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는 이불 속에 더 있고 싶고 하기 싫을 때도 많고 한데 가장 큰 부분이 아무래도 의지가 부족한 거 아닐까 싶어요. 저도 그렇고요. 요즘같이 집에서 홈트레이닝 많이 하는 분들한테는 실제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지 않을까? 용기 내서 일어나서 운동을 했을 때, 그 다음에 샤워할 때 쾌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마음 다시 한번 추스르시고 바로 운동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핏.